Hola, 안녕하세요. 김유정입니다. 스페인어 왕초보 문법 삼 탄 오리엔테이션 강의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오리엔테이션 강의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강의 소개예요. 그래서 이 내용은 지난 일, 이 탄과 동일한데요. 우리 기초 문법 강의이고요. 이십, 삼십 분 정도의 짧은 강의 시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법을 배우고 나면 패턴 익히기 그 파트에서 쉽고 재미있는 대화 형식의 예문을 많이 준비했고요. 그다음에 반복적인 따라 읽기 통해서 여러분이 보다 스페인어를 잘 기억하실 수 있게끔 또 강의를 구성해 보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구성은 동일하죠. 왕초보 문법 일, 이, 삼 탄 중에 이번에 삼 탄 배우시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열다섯 개 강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강의 목차 가볍게 좀 소개를 해드리면 왕초보 문법 삼 탄 이번에 오리엔테이션 보시고 나시면 일 강에서 재귀동사라고 하는 걸 배워요. 우리 이 탄에서 gustar를 통해서 이제 역구조 동사라는 걸 배웠죠. 그래서 삼 탄에서는 이 재귀동사라고 하는 카테고리를 첫 번째로 배우게 되고요. 그리고 이, 삼, 사, 이, 삼, 사, 오 강에 걸쳐서 그쵸? 부정과거라고 하는 과거 시제를 배워요. 우리 이 탄에서 배운 현재 완료로는요, 조금 제약 조건이 많았죠. 뭐 뭐 한 적 있다 라든지 뭐 과-, 최근에 일어난 일이어야 한다든지 뭐 이렇게 좀 조건이 달렸는데 이 부정과거라고 하는 거는 단순 과거예요. 그냥 어제 뭐 했다, 뭐 지난주에 뭐 했다 할 때 그냥 아무렇게나 막 쓸 수 있는 그런 단순 과거 시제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길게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불완료 과거라고 하는 또 다른 과거 시제에 대해서 배웁니다. 그리고 칠 강에서는 전치사를 배우게 되는데요. 우리 지난 일, 이 탄에 걸쳐서 전치사가 여러 번 여러 번 나왔었죠. 뭐 a, de, con, en 이러한 전치사들이 이제 산발적으로 나왔는데 이번 삼 탄의 칠 강에서 그 전치사들을 한데 모아서 어 이제 아주 통합적으로 한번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그 다음에 팔 강에서는 부정사라고 해서 뭔가 이제 뭔가 혹은 뭐 어떤 이런 것과 같은 이제 정해지지 않은 그런 말들을 배울 거고요. 구 강과 십 강에 이어서 긍정명령, 부정명령 배웁니다. 상대방한테 뭔가를 부탁하는 그러한 말하기 방법인 거죠. 뭐 창문 좀 닫아줘, 뭐 혹은 뭐 좀 사다 줘 라고 해서 그렇게 이제 상대방한테 부탁하는 거 배우고요. 십일 강에서 미래 시제를 배웁니다. 이 탄에서는 우리 미래 표현을 배웠다면 삼 탄에서는 아예 그 미래 시제를 배우게 되고요. 그 다음에 십이 강 si 가정문, 영어의 if에 해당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뭐뭐 하면과 같은 그러한 문장을 배우고요. 십삼 강 관계대명사 que를 배웁니다. 이제 영어의 that에 해당이 되는데 뭐 예를 들면 식탁에 있는 빵이라고 해서 문장으로 어떤 명사를 수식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그리고 십사 강 접속사, 뭐 그리고, 그러나, 왜냐하면, 비록, 뭐 등등등 그러한 것들 배웁니다. 십오 강 마지막으로 지난번과 동일하게 삼 탄 총정리하면서 마무리합니다. 네, 강의 구성도 동일해요. 문법 배우기, 패턴 익히기, 문제 풀기, 그 다음 마지막으로 확인하기까지.
수강 대상은 누구인가요? 했을 때 왕초보 문법 이 탄 강의를 이미 수강하신 분들 어, 당연히 들으시면 되고요. 스페인어 문법 기본기 탄탄하게 다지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취미나 자기계발, 여행, 학습, 출장 등의 목적으로 스페인어를 체계적으로 배우고 싶은 분들 모두 모두 적극 환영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삼 탄 강의를 듣고 나시면 얻을 수 있는 수강 효과는 무엇인가? 일단 필수 과거 시제, 우리 부정과거나 불완료 과거 같은 그러한 과거 시제를 익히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래서 뭐 어제 공원에 갔다, 작년에 멕시코에 여행을 갔다 등등 이러한 표현들 어, 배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치사, 부정사, 접속사, 관계대명사와 같이 문장 해석에 굉장히 중요한 그런 양념과도 같은 성분을 이제 학습하고 또 활용하실 수 있게 되고요. 마지막 명령형을 통해서 상대방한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부탁이나 충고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 이제 오리엔테이션 마치는데요. 우리 여태까지 오리엔테이션 강의에서 했던 것처럼 화이팅 외치면서 좀 끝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 화이팅 기억나시나요? 스페인어로 화이팅? 그렇죠. Ánimo 요거였죠. Ánimo. 여러분 삼 탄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Ánimo. 좋아요. 자, 그리고 아직 끝이 아니에요. 뭐냐면 우리 헤어질 때 하는 인사 하나 더 배워볼 거예요. 여태까지 adiós, 안녕, 뭐 잘가, 그 다음에 hasta luego, 다음에 봐요 이런 거 봤었죠. 자, 이번에는 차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차오는 뭐냐면 좀 더 친근한 사이에서 쓸 수 있는 표현이고요. 약간 좀 더 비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 그럼 우리 차오 인사하면서 오리엔테이션 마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일 강에서 만날게요. 차오!